총 없나 보다.
없나 보네.
야, 아지야, 나를 두고 가면 어떡해.
오야, 야, 나, 야.
아, 나 진짜.
오, shit. 형이 쏴줄 줄 알았어.
아니.
아. 총 있네! 아, shit!
Oh my god.
나 태우러 갈라 그랬죠.
아, 나 총 못 먹었어. 아.
그냥 나한테 그냥 총을 주지, 그냥. 아.
뭔 개소리야, 총을 주는. 야, 나를 두고.
쬐어 나.
쬐어요?
어. 이제 얘 혼자 허벌판이야.
저 권총밖에 없어.
거기 F14 있잖아, 14.
잡았어.
Nice.
Stupid fuck.
형.